우리 회사 진짜 지역에서 모르면 간첩 수준이야. 근데 웃긴 건 연봉은 바닥. 가족회사라 그런지 승진도 안 보이고. 그래서 퇴사할 타이밍만 보던 중이었지. 그러던 어느 날 평소에도 갑질하던 거래처 담당자가 또 지 멋대로 굴기 시작하는 거야. 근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열이 확 받더라. 그래, 차라리 이참에 그냥 터뜨리자. 그래서 내가 먼저 욕하고 싸웠어. 진짜 회사 들썩이게. 바로 징계위원회 열린다길래 책임지고 퇴사하겠다고 선언했지. 완전 깔끔하게 끝내려고 했는데 징계 없음. 오히려 그 거래처 담당자만 교체됐어. 나 퇴사하려고 일부러 싸운 건데 회사는 아무 말도 없고 오히려 조용히 그 사람만 정리함. 이거 뭐지? 내가 실수한 거야? 아님 회사가 나 없이 돌아가기 불안했던 걸까?